이런 피지컬이 두 팀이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저도 그때는 놀랐었거든요.
어. 됐다. 아이고. 왔다.
아, 됐다! 아우! 아, 이런 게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그렇지. 이런 거지.
위험하게.
아이고, 야, 좋다. 몸 좋다, 야, 너. 구, 성우.
머리 갈 길을 저랬고.
어디?
아, 그, 피지컬로 가지고 그래서.
아, <laughs> 아까 그 말 했는 거 했구나. 아이고, 미루면 안 돼. 그치.
됐다.
가자.
한 번만 된다.
가자.
그렇지. 됐다!
아이고! 그러니까, 아, 잘 먹여야지. 일 년에 한 십 경기씩.
옆으로도 위로도 이걸로 결정했어요. 건드려.
아, 천천히 여유 있게 해라. 한번 쳐도 돼. 와.
아, 쟤는 그, 와, 진짜.
약하다. 올려. 버려, 버려, 버려. 안 되나? 올려.
가자, 가자.
아, 이거 위험하다. 조심해. 그렇지. 재영아, 맞아. 머리 써야 돼. 머리 써야 돼. 여기 갈 필요 없어. 가자, 가자. 아, 아쉽네. 둘이 삼 이.
야, 내가 그 정도로 좋겠냐?
어우. 이쁘다. 진짜. 너무 좋네. 어, 아이고, 좀, 어, 됐다. 안 잡았다. 돌아라. 태경이야, 태경아. 태경아, 태경아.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됐다. 아. 아. 이것도 너무 아쉽다, 이런 거야. 그리고, 뛰어줘야 돼, 뛰어줘야 돼, 뛰어줘야 돼. 그래, 뛰어줘야지. 못 잡나? 아, 이거. 구다로!
뒷공간 봐라. 그렇지. 아, 힘들다. 키퍼, 키퍼. 잡아야 돼.
우와. 야, 야.
나이스 서비! 올리자. 가보자, 가보자. 괜찮아.
그렇지.
와, 이거.
나이스, 잘 봤다. 아.
그 정도. 어, good. Good.
야, 요거다, 요거다, 요거다.
쳐라. Good.
그렇지.
가자.
그렇지. 중앙으로, 중앙으로, 중앙으로.
같이 뛰어줘야 돼.
중앙으로. 중앙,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아무것도 못하나, 애들. 없는 데서, 없는 데서. 야, 한번 해봐라, 해봐라.
때려, 때려. 그렇지.
와, 저 키퍼도 좋네. 저기. 됐다. 뒤에 있죠. 야, 아, 뒤로 가지 마, 뒤로 가지 마. 뒤로 안 가, 가면 안 되지. 하나. 와. 됐다, 됐다, 됐다. 천천히, 천천히. 자꾸 해도 된다.
아.
안 죽여도 돼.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잘했다, 우리 볼, 에피소드 볼.
우리 거, 우리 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아, 예.
천천히. 가자. 아, 답답하다, 진짜. 치는 거. 됐다.
됐어, 태경아, 좋았어. 지금 이유가 없다. 그러면 조금 더 잘 쳐다 해야지 뭐.
넣었다.
헤디. 한 더. Good.
아, 나이스.
가져야 돼. 태경이 거. Good. 가자. 가자. 미루지 마.
안돼, 안돼. 공만 치면 된다. 공만 줬으면 된다.
내밀지 마. 어우, 왔다. 태경이, 태경이, 태경이 봐. 달라 그래. 찬스.
붙어, 붙어. 나이스!
아, 약간 태경이고. 천천히, 천천히.
와, 잘한다. 와,
가야지. 와, 미쳐버린다. 잘했다. 와, 나이스 골킥.
잘한다.
아, 골킥 그쵸.
와.
아, 미쳤다. 와. 아, 나이스 하고. 돌아. 가자. 가지.
나이스.
더 많이 뛰어줘. 가자, 하루야. 에이, 파울. 규선이 파울. 오, 잘 돌았다. 준아. 가자. 아. 하루야, good. 아. Good, good. 아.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잘했다.
파울. 아, 저 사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승부차기 안 왔으면 좋겠네.
아, 진짜 진짜 너무 어, 괜찮아? 됐다. 아이, 태길고! 힘내, 힘내!
Nice, nice.
죽여, 죽여, 죽여. 그래, 그래.
되게 잘했어.
저희 잘하고 있어.
Nice, nice.
더, 더.
그렇지.
그래도 점수 좋다, 진짜. 와, 이, 얘는 뭐 그냥 사 학년이네. 버려. 가자! 잡으면 안 돼.
잡아!
오! 우리 거 해라, 우리 거. 가자, 일 대일 쳐야 돼! 그래! 이거 해라, 해라.
이러면, 나이스 준!
늦다, 늦다. 아, 뭐 이거.
여기 사람들 나오라 그래. 나오라 그래. 됐다. 아, 이런 거 들어가야지. 아, 최대 이겼다, 이거. 코너, 코너. 자. 에이!
아저씨!
아이씨!
코너킥!
됐다. 됐다, 이거 없나? 더 이기자, 이기자, 이기자. Good. 아, 한 더. 위험한데. 키퍼, 키퍼. 아. 가자. 가자! 아. 가자, 가자!
빨리 내려와! 빨리 내려와!
Good. 해보자, 해봐. 예. 골키퍼 진짜 좋네. 와. 멋있다. 아, 멋있다, 멋있다. 그러니까. 더, 더! 후. 에이!
못해! 컷!
천천히, 천천히. 태희야, 천천히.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천천히 해, 천천히. 네. 그렇지. 오!
반치 반치.
제십일 경기 팀식스 삼 구장 수지원 케이비제이에프씨, 오 구장 하남 케이에스에이 팀식스 팀식스
넘었다, 넘었잖아. 가자. 해라.
팀식스 수원점, 육 구장 사커스토리 동탄이글 축구클럽 경기 준비 부탁드립니다.
됐다. 더, 더! 더! 해라. 됐다. 아, <laughs> 잘한다, 잘한다, 우리. 사 분. 없나? 아. 아. 보라, 저기 맞아, 맞아. 됐다.
아우, 저거 못 잡았네.
겁내하지 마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더! 가자!
지현아, 네가 제일 빨라!
아, 성큼성큼. 됐다. 야. 야, 잘 찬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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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옆에 줘. 올리자. 됐다. 이거.
지현이 커!
아, 잠깐만. 주고, 주고, 뒤에 주고 돼. 가자. 툭. 아! 괜찮아, 괜찮아. 더, 더. 어, 좋아, 좋아. 해, 해.
계속해, 계속해! 지현이 가!
빵, 빵. 천천히, 천천히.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앞으로, 앞으로! 지현아, 빨리 내려가!
잡아, 잡을 빠, 잡을 빠. 됐다. 아, 하루고!
아, 너무 잘한다 진짜.
할 말 없지 뭐. 가자. 똥, 통, 통. 안돼, 안돼, 안돼. 빵. 그렇지.
몸으로 부딪혀, 몸으로! 어깨로!
해라.
승민 뒤에!
됐다. 온다.
나이스!
더. 구. 와, 유선. 좋아, 좋아. 한번 해보자. 오!
공을 봐, 공을 봐, 어딜 봐!
천천히. 아. 와! 근데 너무 아. 아, 사우가. 아. 아버지 화이팅입니다. 진짜 어쩔 수 없다 이걸 진짜. 네, 진짜 어쩔 수 없다. 괜찮아, 괜찮아. 또 있어, 또 있어. 어. 돌아, 괜찮아, 화이팅! 찬수 화이팅! 그래! 한번 나왔다, 한번 나왔다. 서준이가 막으면 된다. 아, 이거 만만치 않던데. 오!